어, 어, 며칠 전에 어떤 지인분이 음, 어, 하루에 아, 찬양하는 분들, 그 성가대에 서 계시는 분들이 그 그냥 일반 성도분들도 찬양을 하지만 성가대에 서 계시는 분들이 훨씬 더 암세포가 천 배 이상이 다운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와서 이 웃음 치료, 어, 웃고 나서 보니까는 그 암세포가 그 찬양하는 그 성가대에 있는 분하고 똑같은 현상이 일어날 거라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감사했고요. 또 우리가 제 그 교육을 받지만 이 교육 속에서 저번하고 또 틀리게 음, 느낌이 좀 더 남달랐었던 게 뭐냐면은 그 가족적인 마음이 이렇게 들었어요. 어, 이렇게 어설프지 않고 어, 좋았었기 때문에 웃음 치료에서부터 칭찬까지, 칭찬을 하는 것도 남을 치료하는 칭찬보다도 나부터 칭, 칭찬을 해주는 그 배려의 마음을 오늘 너무 감동 있게 받았습니다.
어, 이번에 재수강하러 왔는데요. 어, 무엇보다 참 치유가 됐던 것 같아요. 어, 자격증을 받으려고 이제 배우러 왔지만 나부터 치유가 돼서 남을 가르쳐 준다는 게 되게 뜻깊었던 것 같고, 음, 정말 많은 사람들과 나누면은 진짜로 이게 어, 교회 레크리에이션도 있지만 그냥 일반 레크리에이션에도 정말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다라고 너무 느껴갖고요. 진짜 고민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냥 와 오셔서 어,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우리가 말씀 안에서 어떤 뭐 공동체 안에서 그냥 대화나 어떤 그냥 소통을 통해서 뭐 나눔을 가지고 전도를 한다고 하지만 이러한 커리큘럼으로 인해서 어 정말 많이 마음의 변화가 생기잖아요. 어떻게 보면 여름 성경학교에서 어린이들이 은혜를 받고 그 받은 은혜로 성인까지 더 넘어가서는 이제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갖고 살듯이 이러한 커리큘럼을 그냥 아, 어떻게 자료를 어떻게 뭐 공수해 갖고 찾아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이게 제대로 배워서 한다면 진짜 우리 교회 기독교 문화 안에서 정말 탄탄한 어떤 복음 전파가 잘 이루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정말 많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